끼튜브. 철 오늘 안 파냐고요? 저 이거 오늘 다 구우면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자동 용광로 설치 기사? 자동 용광로 설치 기사 구합니다. 어? 잠깐만! 내 용광로 다 떼갔어! 아니 잠깐만! 어? 콩콩님, 혹시 저희 집 용광로 6개 떼가셨나요?
자동 용광로 설치기사 부르셨어요.
아니 여기 용광 설치... 아니요 콩콩님, 혹시 도둑질 하셨나요?
기억이 안 나요.
아까 저희 집에 계시던데? 자동 용광로만 설치하시고 가실 거죠?
그럼요.
계세요?
네네네, 여기로 와주세요.
저 에어컨 설치하러 왔는데요. 네, 문 좀 열어주세요.
용광로 한번 손에 들어봐 주시겠어요?
아니, 용광로 혹시 집에 없으세요? 아니, 집에 용광로가 있어야 그 용광로 설치 기사가 용광로를 설치하죠.
아니, 에어컨 설치 기사분이 원래 에어컨을 같이 이제
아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람 진짜. 그러면 용광로 구매한다고 하셨어야죠. 용광로 설치 기사를 부를 게 아니고 이 사람아.
그럼 용광로 구매하면서 설치 기사도 같이, 용광로도 같이 사겠습니다.
아니, 문 좀 열어봐. 용광로 그럼 가지러 또 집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럼 출장비가 2배로 들지요 이 사람아.
출장비 얼마인가요?
1,000원이요.
어디시길래요, 댁이?
정반대편이에요.
이쪽에서 오시던데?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그 한 바퀴 삥 돌아야죠. 길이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데.
아니 근데 아까 저희 집에서 계시던데 닉네임이 뜨시던데?
그 본인 집에 있던 거 아닙니다. 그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이, 문 열어봐요 일단.
아니 제가 봤어요.
아이, 손님이 왔으면 차라도 한 잔 내와야 될 거 아니야. 문 좀 열어.
근데 문은 왜 열어드려야 돼요 지금? 어차피 용광로 가지러 가실 거면?
아니, 아, 나 진짜 갈란다.
잠시만요.
아이, 나 갈란다 진짜. 아, 나 갔다. 오.
가셨나? 저기 기사님? 고양이가 목소리가. <laughs> 사장님, 저 집 밖에 안 나갈 겁니다.
예.
그 다음 날.
껍데기 올라온 거 있나? 이거 왜 이렇게 훔친 옥수수 같지? 우리 집 용광로 저분이 다 떼갔어. 수선 머리랑 수선 신발 삽니다.
팝니다. 수선 머리 신발요?
네네. 옵션은 다 괜찮고 수선만 있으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두 개 <laughs> 거래소에서 모자가 8,000원 이었어서 조금만 싸게 사려고 했는데 가능할까요?
두 개에 2만 어때요?
그때부터 안 팔렸거든요, 수선 장비.
그럼 1만 5천.
팔게요. 안녕하세요, 피닉스님.
아, 안녕하세요. 소리 좀 키워놔야 되겠다. 꼬이키?
네네, 맞아요.
혹시 언제 이 서버 들어오셨어요?
저 좀 됐어요. 한 5일인가?
아, 뭐야. 그냥 5일 만에 처음 마주쳤네? 네.
제가 맨날 땅속에 있어가지고.
아니, 제가 아, 저도요. 잠깐만. <laughs> 아니, 끼끼님도 땅, 그 광부예요?
저희 광조쿠.
아니, 이게 땅에만 있으니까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아이, 처음 뵙네, 마을에서. 근데, 아직 옮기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솔직히 너무 땅속에만 처박혀 있어가지고 좀 뭔가 공격적인 것도 하고 싶고 그래요.
그러면은 혹시 광부 5차 전직이라고 있는데 그거 한번 해보실래요, 같이?
광고 5차가 있어요?
세상이 증오스럽지 않으세요? 저희는 땅만 파는데 흙먼지 마시면서 막 매니큐어 두세 개 박살나고. 근데 남들은 하오 하면서 막 요리솥 앞에서 담소 나누고 낚시가 아, 왜 시급 2만 원밖에 안 벌리네 이런 소리나 하면서 서로 거래하고 맨날 대화하고 막 티키타카 하는데 우리는 맨날 응애함 응애함 이러면서 땅바닥에서 맨날 괭이질이나 하고 있고.
아, <laughs> 절강래. 아, 진짜 너무 나랑 똑같은데? 아, 저 근데 진짜 그런 거 하고 싶긴 해요, 저도. 그래서 돈 모으고 있거든요. 나중에 나쁜 짓 하려고요.
네. 혹시 나중에 생각 있으시면은 조용히 귀 주세요. 진짜 너무 이 서버가 원망스럽다. 악어의 놀이터가 너무 원망스럽다. 이럴 때 한번 연락 주세요.
말씀 듣고 생각이 딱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돈 모아야겠어요.
자, 다른 사람들이 이제 하는 말. 그러면 전직을 하라고. 그러면 다른 직업을 하라고. 아니, 광부는 직업 아니에요? 직업에 귀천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laughs> 잠시만.
그래가지고 저기 여기 중령님한테 따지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뭐라고 하셨는데요?
광부는 이미 잘 벌고 있다.
네?
그냥 마인크래프트를 10년을 헛했어, 저놈은. 그냥 인생을 잘못 살았어. 어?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할 수가 있어?
광부 카르텔 확인했습니다.
야, 중녀가.
왜 확인 하는 거?
아, 예, 형님.
나는 광부가 이제 궁극적으로 마지막 전직이 약탈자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이게 세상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그러니까 아니, 난 레전드인 게 끼끼님이 이 서버 들어온 지 5일 됐다는데 오늘 처음 봤어. 아니, 나 진짜 그래서 제가 아이템을 팔면서 아, 오늘 처음 들어오셨나봐요 이 얘기를 했는데 아니요, 5일 됐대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땅에서 그냥 살다 보니까 모르는 거지, 이게 있는지 없는지도.
저도 마을 사람들 많이 못 봤어요.
건실하게 살라고요? 아, 광부는 이게 건실하게 사는 거야.
아니, 지금까지 엄청 열심히 살았는데? 진짜 밤낮 없이 진짜 땅 많겠는데?
살았어요. 진짜 저희한테 건실하게 살아라고 얘기를 들으면 난 너무 속상해, 이 게임 하면서.
리얼, 그리고 피니스님 그 돈 번 거 수선책 2개 운 좋게 떠서 돈 번 거지 그거 안 떴으면 돈 못 벌었잖아요, 광부로.
그리고 막말로
아니, 끼끼님 진짜 그냥 목소리에 울음이 가득 찼네요.
아니 근데 얘 실제로 저번에 광질하러 들어가면서 울지 않았냐 너?
광질만
얘 진짜 울면서 광질하러 들어가던데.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 울던데 그냥.
광질로 번 돈으로 펫 뽑겠는데 망해가지고. 피는 사람 마력.
약탈자다! 마치 말을 죽여 거!
어? 야 배가름 템 나온다!
어, 죽었다.
진짜 죽은 게 레전드.
진짜 죽었는데?
운영자가 사람을 죽이네. 이건 좀 억울한데.
아니 진짜 웃긴데.
아, 돌려드림.
근데 일단 나 돈 모아야 돼 그러면.
위로금 인정할게요 진짜.
얼마를 받았길래 위로금이 인정이 되죠?
저 시급이요.
3,000원 가지고 싶은데?
아니 근데 제가 오늘 마을에서 도둑질을 좀 하고 다녔거든요?
네.
어이 좀 쏠쏠하던데요 진짜?
어, 맞아. 괜찮던데 그거?
왜 아니 잠깐만.
아 맞다, 콩콩님 저희 집에서 용광로 훔치셨잖아요.
아, 그거 안 훔쳤다니까. 왜 그래? 진짜.
아니 님 맞잖아요. 님 저희 집에 닉네임 뜨는 거 봤어요.
아니, 그거 나 아니라니까. 아니 그거 나 아니야.
<laughs> 그냥 죽여버렸네 또.
아니
나 아니라고. 아니 아줌마.
아니 진짜 님 맞잖아요.
아니 근데 내가 용광로를 뺀 집이 있긴 해.
<laughs> 그게 저희 집이라니까요. 콩콩님 저희 집이라니까요.
그게 끠끼님 집인지는 모르겠는데 용광로 뺀 집이 있거든?
그게 저희 집이잖아요. 그래놓고 저희 집에 용광로 설치 기사 하러 오신다 하셨잖아요.
아 미안하니까 설치 기사를 하러 가는 거겠지.
아니 돈 네, 아, 네.
끠끼야. 선배님이야, 선배님.
아니 근데 진짜 약탈자 존나 보잘것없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나 못 보겠다.
쓰레기다.
야.
이거
<laughs> 콩콩님 이거 돈 3,000원 떨어뜨렸어요. 이것도.
돈 줘. 존나 맛있어.
왜 동네 부기비?
아니 콩콩님 나랑 일어나 합시다. 아니 죽일 때마다 자꾸 운영자가 돈을 주는데?
근데 불편한 진실, 이게 더 광부보다 잘 벌어. 나를 잡는 이 행동 자체가 광부보다 잘 버는 거잖아. 맞지? 아니.
얼마씩 받는 거야?
돈 안 줘.
방금 현상금이 안 걸려서 끠끼님 안 나와요.
아 그래요? 아 현상금 관련해.
아니 콩콩님 불쌍하다.
아니, 콩콩님.
콩콩님
죄송해요. 현상금 걸린 줄 알고.
아니, 왜 감정적으로-
아니 제가 땅속에만 있어서 사회성 결여돼가지고.
나야 비즈니스로 한 거고.
아까 도둑질 좀 했다고 약탈자에서 좀도둑이 되어버렸어.
어 그렇네. 친구 바뀌었네.
그러네.
진짜 마음으로.
죽이고 템 안 주면 500원.
1,000원 가능한가요?
근데 콩콩님
죽이고 템 안 주면 오키고고.
아니 저 실제로 그렇게 당해. 아니.
저 아니 죄송해요. 저 현상금 준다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어 내 돈이야! 어? 아니 저기.
아니 끠끼 근데 500원에서 1,000원 500원 딱 올랐다고 그냥 바로 썰어버리시네 그냥.
1,000원이 얼마나 구하기 어려운데요.
콩콩님 현상금 1,500원이었대요.
아니 오히려 약탈자에게 현상금을 걸고 누군가를 죽이는 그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꾸로? 왜 약탈자한테 현상금이
약탈자한테 보통 현상금이 붙잖아요, 근데?
그런가? 아 그러네.
더.
아 그만해 진짜.
알았어.
아니 현상금 그만 걸어. 나한테 줘. 아니 내가 맞아주잖아.
아니 몸값 진짜 비싸신데.
내가 맞아잖아. 아니 오락실앞 펀치기계도 1,000원을 넣고 맞아요 걔네도.
아니 이제 하다하다 약탈자가 징징대는 것까지 들어야 돼?
방법이 하나도 없어. 씨발 운영자들.
또 딩딩대 또?
약탈자를 하라고 긁어대기만 하지 사실 약탈자를 위한 배려가 없음. 게임 같은 마음.
그렇다는데요, 펭귄님?
그러니까 나뭇잎 마을보다 더한 새끼들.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웃기네.
근데 약탈자 할 바엔 낚시하는 게 맞아.